2022년 10월 7일 후아유. 하나님, 어젯밤에 너무 피곤해서 저도 모르게 의자에 앉아있다가 잠이 들었습니다. 코로나 이후에 체력이 덜 회복되었는데 좀 무리하게 일한 것 같아서 몸이 많이 참 고단했습니다. 오늘 새벽에도 4시가 넘어서 겨우 일어나서 실시간 들어가서 그래도 힐캠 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. 힐캠을 통해서 많은 은사자님들이 치유받는 간증을 들었습니다. 제 아내도 힐캠 증상이 나타나는데 아직 드러나지 않는 죄가 있다면 또 드러나게 하시고, 내 안에 악한 영 있다면 말씀과 또 힐캠과 예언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성령 방언 받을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. 늘 감사하며 또 마음으로 방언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